어제 오히려 역설적으로 우리가 독도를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다는 걸 전 세계에 보여줬죠. 예, 군용 전투기가 떠서 경고 사격을 한 게 대한민국 공군이었습니다. 일본에서도 뭐 긴급 출동을 했다라고 하는데 뭐 진짜 했는지 안 했는지 아직 확인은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 지금 아직 좀 말뿐인 그런 상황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어제 오히려 우리가 독도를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준 날이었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어제 오전 동해 상황에서 굉장히 심각한 상황들이 연출이 됐습니다. 그렇죠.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가 뭐 카디즈 방공 식별구역이죠. 그걸 침범한 건 물론이고 우리 영공까지 침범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카디즈와 영공 이거 침범하는 게 물론 국가 간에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문제지만 카디즈와 영공은 차원이 다른 문제 아니겠어요?
네. 다르죠. 이제 카디즈 같은 방공식별구역 같은 경우에는 각 국가들이 이제 임의로 자신들의 이제 영공을 지키기 위해서 임의로 먼저 좀 영공보다 넓게 쳐놓는 선이죠. 작전을 위해 쳐놓는 선이고 민항기들은 여기에 통제를 받지 않고요. 군용기가 들어올 때는 하루 전에 먼저 통보를 해줘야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가 하루 전에 통보를 안 하고 그냥 침범한 경우들이 그동안 많이 이제
많이 있었죠.
그쵸.
보고가 되고 있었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방공식별구역 같은 경우는 좀 쉽게 생각하면 우리 아파트 많이 사는데 아파트 1층에 유리 현관문 있지 않습니까?
네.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는 모두가 이용하는 공동 현관문이 있죠.
예.
이제 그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들어올 때는 집주인하고 먼저 연락하고 들어와야 되죠. 그 누구나 지나갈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사전 연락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예, 그러네요.
예.
어제 같은 경우에는 거동 수상자가 그냥 그걸 임의로 열고 들어와가지고 우리 집 아파트 현관문까지 지금 열려고 막 했던 상황입니다.
예.
이제 그런 상황으로 보면 영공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해안선에서 12L 22km 있는 이제 우리의 안방인데 그 구역에 어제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인 것이죠.
예. 예, 쉽게 이해가 좀 됩니다.
예.
예.
한 번도 아니고 근데 두 번씩이나 이렇게 침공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제 왔었던 그 궤적이나 이런 것들 좀 순서를 쭉 보면 한 번 우리 군의 사격, 그 경고 사격을 받고 나갔다가 다시 돌아서 들어오는 모습이 있어요. 이거 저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의도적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영공을 침범한 다른 나라의 군용기가 영공을 침범한 것은 1953년도 정전협정 체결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
게다가 지금 말씀하셨듯이 한 번 들어왔다가 아차 잘못 들어왔구나 그러면 그냥 나가야 되는데
예.
예.
다시 재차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그것은 영공을 제대로 좀 침범을 해야 되겠다는 의도를 안 가지고는 그렇게 다시 재차 들어오는 일이 없거든요.
예, 예.
이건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고 그런 차원에서 보면 우리 군이 어제 그 플레어탄이죠. 그 플레어탄도 쏘고 그리고 섬광탄이죠.
섬광탄이라고 보죠.
그것도 쏘고 그리고 뭐 360발인가요? 그리고 그 경고 사격을 한 것은 적절하게 조치를 잘했다라고 봅니다.
예, 미국 언론도 고의적 영공 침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방금 말씀하셨는데 우리 군의 대응 잠깐 이야기했어요. 그 매뉴얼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적기가 우리 영공이랄지 이런 데 침범했을 때 어떤 식으로 단계적으로 들었는데 어제 경고 사격은 우리 군이 취할 수 있는 정말 마지막 수단, 그러니까 물론 그 이상 가면은 군사적인 어떤 국면이 정말 벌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경고 사격까지 갔다.
네. 네.
그 자체도 굉장히 엄중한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들어올 때 얘기를 해요. 이제 경고 방송이라고 볼 수 있는데 들어오지 마라.
아, 예, 예, 예.
지금 카디즈 침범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예.
그런데 왜 대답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도 이제 그러니까 그게 의도적이라고 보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더 들어오게 되면은 그 앞에 가서 차단 기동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비행기의 진행 방향을 앞을 막는 거죠.
음,
그리고 나서는 이제 경고 사격을 하고 그 뒤에 이제 군사적인 조처들이 이루어지는데 앞으로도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 2001년도 상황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는데 2001년도에 미국의 EP-3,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전자전 정찰기가 중국의 하이난섬, 하이난도죠. 허난성 그쪽으로 비행하고 있을 때 중국의 전투기 두 대가 떠가지고 경고를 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제 진행 방향으로 이 B-3기가 진행을 하니 이 중국의 전투기 중에서 한 대가 사실상 EP-3의 날개를 이렇게 부딪혔어요. 그렇게 해서 그 전투기는 물론 이제 떨어졌고 거기에 EP-3C기는 긴급 이제 착륙을 해야 되니까 중국 공군 비행장 쪽으로 착륙을 한 그런 사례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 보면 우리가 뭐 대응은 전 잘했다라고 보는데 차후에 이런 일이 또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처음에 이런 일이 있을 때 제대로 대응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처음에 우리 군은 제대로 대응을 했다라고 보고요.
음,
차후에 만일 이런 일이 있다라고 하면 정말 중국 공군기들이 미국의 EP-3기에 대응했던 것 이상으로 우리도 대응을 해야 된다.
음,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의 영토, 영해, 영공은요, 언제든지 뭐 다른 나라가 볼 때 들락날락해도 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거기에 대한 뭐 매뉴얼이라든지 대응 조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더 발전시킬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예, 음,
이 시점에, 그리고 사실 공교롭게도 어제 볼턴 보좌관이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그 날이었습니다. 그 시점에 중국과 러시아가 이렇게 합동 군사 훈련을 했다라는 의도인 것 같아요. 합동 군사 훈련을 이 시점에 하면서 우리 영공을 이렇게 침범한 건 어떤 의도라고 좀 저희가 봐야 되겠습니까?
뭐 다분히 이제 한국 자체를 노렸다기보다도 미국에 대한 메시지가 가장 큰 것이죠.
음,
지금 중국과 러시아의 최대 불만은 어쨌든 미국이 좀 일방적으로 뭐 자신들을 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가장 큰 불만이고, 그리고 인도태평양 전략이라고 하는 걸 통해 가지고 자신들을 자꾸 이제 봉쇄해 오려고 하잖아요.
예,
유러시아 대륙을 좀 묶어두려고 하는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경고성 조치를 뭔가 해야 되는 시점이고 볼턴 보좌관은 한국과 일본을 들었는데 뭐 우리는 좀 비핵화 문제, 북한 문제가 중요하긴 하지만 사실 볼턴 보좌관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당장 급한 이란의 호르무즈 해협의 연합 호위체 구성에 한국과 일본 해군이 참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예.
이제 그런 것들도 아주 중요한 의제로 지금 가지고 왔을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경고성 메시지로 이제 중러가 합동 군사훈련을 한 것이고 또 이제 중러가 합동군사훈련을 할 때 그 미국의 그 인도 태평양 전략에 호주와 일본이 지금 행동대장 역할을 좀 하고 있잖아요. 거기다 한국도 지금 하라는 거고 우리도 뭐 그럴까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좀 흔드는 그리고 또 한일 관계가 안 좋을 때 지금 한미일 안보 체계가 지금 혹시 흔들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테스트해보는 이제 어제 그런 하루였다고 보입니다.
예.
예, 목사님 갑자기 생각이 나서요. 그 A50인가요? 러시아 그 조기 경보 통제기. 그게 아닌 전략 폭격기가 만약에 우리 영공에 들어오면 상황이 달라지는 겁니까?
네, 전략 폭격기든 조기 경보기든 전투기든 하다못해 수송기든 어떠한 종류의 적대적 국가든 우방 국가든 허락받지 않고 우리의 영공에 들어오는 것은 그 자체가 굉장히 심각한 거죠.
예.
그것이 무슨 수송기는 괜찮고 조기경보 통제기는 굉장히 문제가 크고 그보다 더 큰 것은 전략 폭격기가 들어온 것은 더 크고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어떠한 종류의 항공기든지 간에 허락받지 않고 우리의 영공에 나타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요. 지금 정대진 교수가 잘 말씀을 하셨지만 이 시기에 지금 이렇게 중국과 러시아가 연합해가지고 이 지역을 이렇게 비행하고 카디즈를 침범하고 또 우리 영토를 침범하고 하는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중국하고 러시아의 군사 연습이 계속해서 있거든요. 있는데 대규모의 군사 연습은 뭐 몇만 명씩, 몇십만 명씩 참석하는 그것이 일년에 정례적으로 하는 게 있고요.
예.
그거 말고 군종별로 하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해군 같은 경우에는 올해 5월 1일부터 5월 4일까지 칭다오해에서 러시아 해군하고 중국 해군하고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공군끼리는 이제 해본 적이 없어요. 별로. 전체적으로 할 때 빼고는. 이번에 이제 그러니까 러시아 공군하고 중국 공군이 처음으로 이제 훈련을 한번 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지금 이제 우리 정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중요한 것이 바로 여기 인도 태평양 전략인데, 인도 태평양 전략이 그냥 개념상으로만 존재하다가 올해 6월 1일 날 미국이 인도 태평양 전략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상황이 좀 심각해졌어요. 여기에 이제 소위 말하는 미국, 일본, 인도, 호주, 여기에 이제 한국도 넣고 태국, 싱가포르, 필리핀 이런 나라들도 여기에 이제 참여시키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만일 그렇게 해서 중국을 견제해 나가겠다라고 하면 우리는 중국과 러시아가 이런 훈련들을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우리도 여기에 대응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세 번째가 이제 핵심적인 것이 바로 호르무즈 해협과 관련된 건데 볼턴 보좌관이 온 이유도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몇 가지 뭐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호르무즈 해협에 대한 연합함대 구성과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참여하도록 일본한테 가서도 설득을 했을 거고 오늘 우리 한국에 와서도 정경두 장관을 만나면 그런 제안을 할 가능성이 높다.
예.
그래서 인도 태평양 전략에 더 강력한 참여 요청과 함께 이걸 이제 요구하게 될 텐데 만일 그렇게 되면 한국과 일본이 어떤 결과가 될 것인지 이런 이제 그 중국하고 러시아의 연합, 이 공군 훈련을 통해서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한국 보고 너희 그렇게 쉽게 참가하지 말아라 라고 경고를 우리한테 보내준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과 러시아가 이렇게 카디즈와 영공을 침범을 했는데 그 대응 태도, 그러니까 해명을 내놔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외교부에서 또 국방부에서 외교 국방 라인을 통해서 다 불러가지고 강력 항의를 했는데 내놓은 내용을 보면 정말 뻔뻔하게 그지 없거든요. 이게 사실도 부인하고요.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제가 볼 때는 이번 훈련이 처음이지만 이번 한 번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것은 더 큰 전략적 차원에서 봐야 되는데요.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이 지속되고 남중국해에서 항행의 자유작전 이것이 지속되는 한 이런 훈련은 앞으로도 계속 있을 거고 그런 차원에서 보면 중국과 러시아는 더 뻔뻔한 태도로 우리한테 대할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예.
만일 이번에 잘못했다 사과한다라고 얘기하면 이제 끝이거든요. 앞으로는 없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런데 그게 아니고 앞으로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은연중에 드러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좀 엇박자가 있었습니다. 주한 러시아 대사관 측에서는 조종사의 실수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 이제 러시아 국방부에서 얘기하는 것은 오히려 자신들의 공군기를 한국 공군이 위협했다라고
예.
위협했다. 예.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흐르는 쪽은 결국은 자신들은 잘못이 없다는 쪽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앞으로도 이런 일이 있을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 차원에서 그리고 국방부 차원에서 아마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이 와중에 일본이 독도 영공을 침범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제 경고 사격을 했더니 우리 영토인데 한국에 나서서 경고 사격을 했다라고 또 항의를 하고 나섰습니다. 일본의 태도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게 나중에 한 100년, 200년 뒤 사극 만들면은 굉장히 좀 재밌는 <laughs> 소재로 에피소드가 될 것 같아요. 좀 실소를 금치 못할 이제 그런 상황인 것인데 어제 오히려 역설적으로 우리가 독도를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다는 걸 전 세계에 보여줬죠.
예.
예, 군용 전투기가 떠서 경고 사격을 한 게 대한민국 공군이었습니다. 일본에서도 뭐 긴급 출동을 했다라고 하는데 뭐 진짜 했는지 안 했는지 아직 확인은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 지금 아직 좀 말뿐인 그런 상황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어제 오히려 우리가 독도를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준 날이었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뭐 한일 관계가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로 인해서 굉장히 좋지 않은 뭐 사상 최악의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또 다시 독도 이야기까지 꺼내니까 저희 국민으로서는 굉장히 답답하고 꼭 일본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일본 외무성 간부, 일본 외무성 또 외무상까지도 독도 이야기를 또 했단 말이죠. 이게 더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발언을 계속하는 이유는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한일 간의 갈등이 전방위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경제 영역에서 역사 영역으로, 역사 영역에서 다시 영토 영역으로, 그래서 한일 간에는 지금 복합적인 위기가 발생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계속해서 이제 이 문제가 우리 정 교수님께서 잘 말씀을 하셨지만 어제 제가 볼 때는 일본의 이 전투기도 출격을 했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독도 문제만이 아니라 지금 러시아의 이 공군기와 그리고 중국의 공군기가 카디즈하고 자디즈는 거의 일직선으로 돼서 왼쪽은 우리 거, 오른쪽은
예.
맞습니다.
뭐 일본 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행기들이 왔다리 갔다리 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러시아와 중국의 공군기들이 오고 가고 했기 때문에 일본의 이 공군기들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그 자위대에 있는 공중자위대가 안 뜨면 이게 이상한 거죠.
자위대.
떴는데 이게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한국 공군은 사실상 이 독도를 침범한 러시아 공군기에 대해서 사격을 했는데 자기네들은 아무것도 안 한 거잖아요. 이거 가만히 있어봐. 이게 뭐 왜 이리 됐지? 그러니까 뒤늦게 이제 수습하는 거죠. 수습하려다 보니까 아, 우리도 가서 뭐 출격을 했다라고 얘기한 거고, 그다음에 왜 한국이 거기다가 자기 영토인데 다케시마라고 하는 자기 영토인데 쐈느냐 뒷북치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분은 제가 볼 때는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일본이 한 행동에 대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러시아와 중국의 공군기들이 이번에 연합 연습을 했는데 이것이 야 이게 한일 관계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 하는 그런 생각은 저는 해봤거든요. 굉장히 지금 갈등이 지금 전방위적으로 확대되고 있는데 미국의 입장에서 봐서도 그렇고
예.
예, 예.
이게 심각한 문제다. 이것이 한일 간의 갈등의 문제에 대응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중국과 러시아에 근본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마 굉장히 깊숙하게 이번에 느꼈을 거예요.
예, 예. 예. 한미일 안보동맹이 중요하다.
그렇죠. 게다가 지금 볼턴이 있는 상태에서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아, 이 문제가 이대로 그냥 가서는 안 되겠다.
그렇죠.
일본하고 한국과의 관계를 빨리 정상적으로 원위치 시켜서 한미일 안보 협력으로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좀 긍정적으로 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체는 나쁘지만 이번 사건이 우리한테 어떤 의미를 줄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는 또 다른 차원에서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
예, 예.
이렇게.
미국.